한국에서 갑자기 치과에 가서 치료를 했는데 얼마를 냈을까요? 미국의 어느 대학 강의실에서 도시공학을 강의하는 미국인 교수가 학생들에게 한국에 다녀온 경험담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들은 학생들의 얼굴에는 믿을 수 없다는 의심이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중국인 학생의 표정이 잔뜩 일그러지며 교수를 노려보고 있는데요. 과연 교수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사연 확인하기 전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텍사스의 한 대학교에서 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알렉스라고 합니다. 저는 도시공학을 가르치고 있어요. 저는 캠퍼스 커플로 대학생 때 결혼을 했는데 갑자기 유럽으로 공부를 하러 떠난다는 첫 번째 아내의 뜻을 꺾지 못했어요. 그래서 서로의 꿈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이혼을 했습니다. 그 후 공부와 일에만 집중하느라 사람을 사귀는 건 항상 뒷전이었어요. 그렇게 10년을 넘게 공부만 해오다 교수가 되었고요. 그러다 찾아온 우울증 때문에 마음이 힘들어서 방문했던 조그만 교회에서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어요. 첫눈에 반하고 푹 빠지는 사랑은 아니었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면서 잠깐의 대화를 나누고 헤어지는데 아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는 어느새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해졌습니다. 일요일만 되기를 일주일 내내 기다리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죠. 지금의 아내 루시는 한국인이에요. 하지만 그녀의 부모님은 갓 태어난 그녀를 키울 상황이 되지 않아 홀트 아동복지회에 맡겼고, 그렇게 아내는 미국의 한 가정에 입양되어 루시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삶을 얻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의 아내는 뼛속까지 미국인입니다. 한국의 문화라는 것을 전혀 모르고 살았어요. 하지만 저는 그녀가 얼마나 따뜻한 마음과 성실한 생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알죠. 미국인들과는 좀 다른 부분이라 그 부분에 제가 끌렸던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저도 첫 결혼의 실패라는 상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갑고 시크한 사람보다는 따뜻한 사람의 위로와 배려가 간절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서서히 가까워져 어느새 루시는 저의 아내가 되어 있었죠. 공부만 한 사람이라 멋진 프로포즈도 하지 않았는데 루시는 저를 남편으로 맞아주었죠. 그리고 루시를 똑 닮은 너무도 아름다운 딸이 저희에게 생겼어요. 세 식구의 삶을 살면서 저는 어느 때보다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 딸 에밀리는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답니다. 세월 참 빠르더라고요. 그런데 뉴스에서만 보던 그 불행한 사건이 저희에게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바로 미국 초등학교 총기 난사 사건이에요. 너무도 불행하고 처참하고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아내의 친구의 딸이 다니던 학교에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초등학생 19명과 교사 2명이 사망했어요. 18살짜리가 공격용 소총을 들고 교실을 돌아다니며 소총을 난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총은 18살 생일이 되자마자 구입을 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제가 사는 텍사스는 총기 난사 사건이 빈발하는 지역입니다. 2017년에는 서덜랜드 스프링스의 작은 마을 교회에서 24명이 총기 난사로 숨졌습니다. 2019년에는 엘파소의 대형마트 월마트에서 23명이 숨졌고요. 친구 딸은 운이 좋게 살아남긴 했으나 친구를 잃어버린 슬픔과 가장 안전해야 할 곳에서 공격을 당한 충격과 공포로 인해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악몽을 꾸고 있고 TV에서 총소리가 나면 극도의 두려움을 느끼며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어린 약자를 대상으로 분풀이를 하는 이런 야비한 범죄 행위는 결국 총기를 합법화하고 누구나 총기를 소지할 수 있게 했기 때문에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은 총기 불법화를 주장하고 있지만 전미총기협회를 위시한 이익단체의 강력한 로비와 공화당의 반대에 부딪혀 번번이 무산되고 있어요. 미국은 철저한 자본주의 나라로서 돈이 되는 산업에 대항해서 절대 이기지를 못해요. 그 어떤 대통령도 무기 불법화는 못할 것입니다. 매우 절망적이죠. 그런데 해마다 총기 사고가 계속되고 있어요. 그래도 아무도 그것을 막을 수 있는 행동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건이 생기면 그때 한번 유감을 표하고 재발을 막아야 한다는 말을 하고 또 사건은 반복될 뿐인 거죠. 미국은 안전하지 못하고 총기가 불법이 될 희망은 없어요. 아이들을 키우기 너무 좋지 않은 환경입니다. 항상 무섭고 두렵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 주변에 누군가가 총격범으로 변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살아가야 하니까요. 그런데 한국은 총기 소지가 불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총기를 이용한 범죄 발생이 극히 드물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 가족에게 한국은 안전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사실 저의 아내 루시는 한국에 대해서 요즘 더 부쩍 관심이 높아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찾아보지 않았던 한국 드라마를 가끔 넷플릭스로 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딸 에밀리 역시 학교에서 한국 친구가 가지고 왔다면서 김밥과 불고기를 먹어봤다고 자랑을 하며 너무 맛있었다고 또 먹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 저녁을 먹은 후 아내가 딸아이와 나란히 소파에 앉아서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너무 사랑스러웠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저는 큰 결심 하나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번 휴가에는 한국으로 온 가족 여행을 가겠다고요. 저는 아시아 쪽 방문이 처음은 아니에요. 예전 학회 초청으로 홍콩에 다녀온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한 번의 방문 이후 아시아 쪽은 절대 방문하지 않았어요. 학회 초청을 다시 받더라도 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인상이 좋지 않았습니다. 저는 홍콩이 중국에 반환된 후 방문하였는데 거기 가이드가 말하길 원래 홍콩에 살던 영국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이미 다 해외로 이주를 하였고 지금은 본토에 살던 사람들이 다 넘어왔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중국이라고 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건물과 분위기는 상당히 영국적인 분위기가 났지만 그것은 빈 껍데기만 남은 것이라고요. 정치적 분위기와 성향은 이미 중국 공산당 쪽으로 다 넘어가서 예전에 홍콩이라는 특유의 세련된 분위기는 다 사라져서 관광지로서 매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줄을 서고 거리를 걸을 때 매너라는 것이 없더라고요. 새치기는 기본이고 옆 사람을 치고 지나가면서 사과 한마디를 하지 않는 무례함은 생활이고요. 제가 작은 체격도 아니고 외국인이라 눈에 띄었을 텐데도 전혀 미안함을 느끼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더라고요. 노상방뇨가 일상인지 거리의 바닥도 매우 더럽고 악취가 고약했습니다. 그런데 저를 더 힘들게 만들었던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학회 행사장이 호텔이었는데도 냄새가 너무 심하여 학회에 집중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호텔 전체가 고장난 화장실인 줄 알았습니다. 속이 뒤집혀서 식사가 나와도 제대로 먹을 수가 없었어요. 사실 이러한 환경이다 보니 음식에 어떤 것을 넣었는지도 알 수 없고 나중에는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전체적인 청결이 이렇게 형편없는데 음식이라고 깨끗하게 만들었겠나 싶었죠. 한 숟가락을 입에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손도 제대로 안 닦고 음식을 만들 것 같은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정말 제 인생 최악의 일주일이었어요. 하루라도 빨리 떠나려고 계속 비행기를 알아봤을 정도였죠. 이제 한국으로 떠나는 제 인생의 두 번째 아시아 여행입니다. 제 계획을 말했을 때 아내가 매우 놀라는 눈치였어요. 아내는 제가 아시아에서 안 좋은 경험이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마 가고 싶어도 가자고 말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아내의 배려가 너무 고마웠어요. 우리 가족은 미리 한국에 대해서 공부하기 위해 한국 드라마를 보기도 했답니다. 그렇게 우리 세 사람은 설레는 마음으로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긴 비행 끝에 도착한 인천공항은 매우 크고 웅장했습니다. 끝에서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컸고 눈이 부실 정도로 환하고 빛났습니다. 어디를 바라봐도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이었고 청소를 하는 직원도 매우 분주하게 다니면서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또한 안내 표지판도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어 세계 어느 나라 사람이 와도 편할 것 같았죠. 우리처럼 가족 단위로 많은 사람들이 붐비는 공항이었지만 사실은 너무도 빠른 일처리에 입국 심사가 신속하게 되는 게 아니겠어요? 한국 직원들은 평소에도 일만 하는 건지 너무도 집중도 있게 일을 하는 거예요. 미국 공항에서는 공항 직원들이 뻔히 앞에 사람을 대기시켜 놓고 자기들끼리 시덥지 않은 농담이나 하면서 웃고 떠들며 시간을 지체시킬 때도 있거든요. 정말 사람 환장하게 하는 거죠. 입국 심사를 받으러 온 사람이니 너는 기다려야 하고 항의는 불가능하다는 걸 뻔히 알고 하는 행동이에요. 매우 유치하고 프로답지 못한 행동이죠. 그런데 한국의 인천공항 직원들은 전문가적인 포스를 가지고 있었어요. 저의 아내도 매우 성실하고 본인 일에 대한 집중도가 매우 높은 편인데 이게 한국인의 DNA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좋은 인상으로 한국을 만나고 숙소로 이동하기 위해 공항철도를 이용하기로 했어요. 한국 드라마에서는 주인공들이 버스나 지하철을 타는 장면이 매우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대중교통도 이용해보기로 했습니다. 공항철도는 인천공항 지하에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용하기가 매우 편리했어요. 에스컬레이터만 타고 내려가면 바로 지하철로 가는 입구가 나왔죠. 그런데 갑자기 딸 아이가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위를 둘러보는데 화장실도 바로 근처에 있더라고요. 화장실에 다녀온 아이가 하는 말이 화장실이 너무 깨끗하고 좋다는 거예요. 미국보다 훨씬 깨끗하고 좋다고요. 그래서 저도 잠깐 다녀오겠다고 하면서 화장실에 들어가 봤는데 정말 백화점 쇼핑몰 화장실처럼 세련되고 깔끔하더라고요. 이런 수준이 국제적 표준이 되어야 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아이의 손을 붙잡고 지하철 승강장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왜 미래세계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키오스크와 세련된 승강장 디자인은 도시공학 전공자에게 정말 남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전광판에는 열차 도착을 미리 알 수 있게 표시되어 있었고 스크린 도어로 혹시 모를 사고를 예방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는 지하철이나 철도를 이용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일단 이용하기 불편하고 때로는 위험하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 이후로는 섣불리 이용하지 않아요. 강력 범죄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모두가 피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한국 지하철은 어느 시간대나 안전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람이 많이 탔는데도 불쾌한 냄새도 전혀 나지 않았고 공기정화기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에 매우 감명받았습니다. 그리고 객실 내부에도 모니터로 어느 역을 지나고 있는지, 이번 역은 어디인지 매우 자세히 정보를 보여주고 있어서 매우 편리했습니다. 처음 가는 곳인데도 별다른 두려움 없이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편안한 침대에 잠시 몸을 뉘었습니다. 아이는 배가 고프다며 미국에서 먹었던 김밥과 불고기를 먹으러 가자는 거예요. 아이가 긴 비행에 피곤할까봐 걱정을 하였는데 이 정도면 걱정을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오히려 아내와 제가 영양제를 하나씩 먹고 호텔을 나섰답니다. 검색을 해보니 김밥과 불고기를 모두 먹을 수 있는 식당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불고기를 먹으러 갔죠. 둥근 불판에 올려서 육수까지 부어서 먹는 서울식 불고기를 먹었는데 에밀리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미국산 소고기가 아닌 한우라서 그런지 더 부드럽고 육향도 진하여 정말 별미가 따로 없었습니다.
미국에서 먹는 맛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소스도 너무 맛있었고 곁들여 먹는 채소도 너무 신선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주는 반찬들도 어쩌면 하나같이 이렇게 다 맛있을 수가 있나요? 그리고 추가 요금도 받지 않고 반찬을 더 채워주는 모습에 한국의 여유로움이 느껴졌습니다. 계산을 하고 나오면서 또 먹고 싶다고 말하는 딸을 보면서 저와 아내는 미소를 지었답니다. 그리고 저녁 산책을 시작했어요. 밤이 되어 급격하게 한산해지는 미국과는 달리 해가 지고도 사람들은 매우 활동적이더라고요. 오히려 상권이 더 살아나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친구 동료들과 어울려 저녁 식사를 즐기는 모습이 매우 좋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집중해서 열심히 일을 하니 받는 스트레스도 상당히 있을 것이고 그런 것을 집으로 가져가지 않고 외부에서 다 풀고 들어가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술 마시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모습도 더 교육적일 것 같았어요. 저녁을 먹으러 나온 가족들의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모두가 밝은 분위기여서 한국의 생활 수준이 꽤 높아 보였습니다. 미국은 이 시간대에 아이들과 나오는 모습은 거의 볼 수 없어요. 심지어 위험하여 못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평화롭게 저녁 시간을 즐기는 모습이 속으로 너무 부럽더라고요. 그만 호텔로 들어가자고 말했는데 아내와 아이가 한국에 와서 꼭 해보고 싶은 것이 있었다면서 오늘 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바로 한강에서 치맥 먹기였어요. 그래서 바로 지하철을 타고 여의도 한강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밤이었는데도 거기에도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연인, 가족들이 한강공원 잔디밭에 앉아서 각자 이야기를 나누며 웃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밤 시간인데도 안전에 대한 걱정 없이 저렇게 즐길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미국에서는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에요. 낮에는 관광지였다가도 밤이 되면 범법자들이 득실대는 무법천지로 바뀌는 곳이 미국에는 많거든요. 반대편이 보이지 않을 만큼 넓은 강은 처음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도시 중간을 지나가는 이렇게 큰 강은 흔치 않죠. 그런 강을 잘 볼 수 있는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배달 어플을 깔고 치킨을 시키려고 하는데 거기서부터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저와 아내는 한참을 시도해도 안 되어 포기하려고 하는데 옆자리에서 우리의 대화를 듣게 된 어떤 한국 남자가 도움을 주었어요. 그런데 영어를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더니 카투사로 군복무를 미군 부대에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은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곳이라는 사실을 확인하니 더욱 안심이 되는 거 있죠. 그렇게 우리는 한국인의 도움으로 한강에서 치맥 먹는데 성공했습니다. 분위기가 자유로우면서도 기본 질서는 잘 지켜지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다 먹고 난 다음 본인이 만들어낸 쓰레기를 다 모아서 버리는 모습에 세상이 이런 나라가 또 있을까 싶었습니다. 그렇게 밤 늦게까지 안전하게 한강을 즐기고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리 잡기가 어려웠죠.
그런데 갑자기 그렇게 에너지가 넘치던 에밀리가 너무 졸리다며 저에게 자꾸 기대어서 자려고 하는 거예요. 졸려서 어쩔 줄을 몰라 하는 아이를 보고는 어떤 여학생이 자리를 양보하면서 저희 아이에게 앉으라고 말했습니다. 조금은 쑥스러워서 망설이는 아이 사이로 중년의 여성이 잽싸게 비집고 들어와서 그 빈자리를 차지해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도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자리를 양보하려고 일어난 여학생과 저희 모두 너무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고 서로를 바라보며 눈만 껌뻑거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도 저런 사람들이 있으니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하던 그 순간 그 중년 여성은 한껏 큰 목소리와 손짓으로 자신의 일행을 부르더라고요. 한쪽에 서서 시끄럽게 대화를 하고 있던 중국인 무리의 일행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바로 옆에서 떠들기 시작하는데 너무 시끄럽고 불편해서 그 자리를 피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 너무 이기적이고도 몰상식했습니다. 홍콩의 안 좋은 기억들이 다시 되살아나더라고요. 중국 민족은 어디에서 마주치던지 불쾌한 인상만 주는 것이 신기하더라고요. 다음 날은 명동에 갔습니다. 각종 길거리에는 음식들이 다양하게 있었고 매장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더라고요. 우리 가족은 아내가 원했던 올리브영으로 향했습니다. 아내의 피부는 한국인 특유의 고운 피부를 타고나서인지 딱히 관리를 하지 않아도 피부가 매우 좋아요. 그런데 요즘은 조금 건조해지는 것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관리를 하면 더 좋아질 거라며 올리브영에서 마스크팩을 많이 사길 원했어요. 아내는 바구니에 화장품을 한가득 담아 계산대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 많은 화장품이 5만 원이 안 되더라고요. 세상에나 이렇게 질 좋은 화장품을 저렴하게 살 수 있다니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영은 대기업에서 만든 체인이라 정찰제로 언제 어느 장소에서든 바가지 없이 화장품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내는 양손에 든 쇼핑백을 들어 보이며 환하게 웃었죠. 아내가 자신의 고향 땅에 와서 이렇게 즐거워하니 저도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에밀리가 그렇게 먹고 싶어 했던 김밥을 먹기로 했어요. 그리고 아내와 저는 떡볶이를 먹기로 했죠. 숙소 근처에 유명한 김밥집이 있어서 김밥과 떡볶이를 주문해서 먹는데 에밀리가 엄지를 치켜 세우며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밥이 일단 너무 촉촉하고 속에 들어있는 채소들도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서비스로 어묵 국물을 받았는데 떡볶이와 어묵 국물의 조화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미슐랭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맛이었습니다. 매콤하면서도 달달하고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떡볶이의 맛과 감칠맛이 넘치는 오뎅 국물의 맛은 세상 어떤 산해진미보다도 훌륭한 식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식당에서 나오려는데 갑자기 어금니 쪽이 아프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치료했던 건데 뭐가 잘 못된 것 같았죠. 아이가 볼을 붙잡고 아프다고 하자 옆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던 어떤 여성분이 무슨 일인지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초지종을 설명했더니 바로 치과에 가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미국에서 치과에 가려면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못 가거든요. 근데 바로 가야 한다니 누구 놀리는 것도 아니고 무슨 소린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아픈데 지체할 시간이 없다면서 본인의 식사도 다 마치지 않고 앞장서는 것이 아니겠어요? 얼떨결에 우리 가족은 그녀를 따라갔습니다. 바로 근처의 치과로 저희를 데려다 주었죠. 여기가 이 동네에서 가장 잘하는 곳이라면서 접수하는 것까지 도와주고는 어느새인가 사라졌더라고요. 무슨 한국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슈퍼히어로인가요? 그렇게 치료를 받는데 치과 선생님이 어디서 치료받은 거냐며 마무리가 너무 엉망이라 신경이 노출되어 아팠던 거라며 간단한 처치만으로도 괜찮아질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화면에 아이의 치아를 확대해서 보여주는데 정말 비전문가가 보더라도 마무리가 깔끔하지 않아 보였습니다. 이렇게 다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주니 환자도 환자, 가족도 너무 안심이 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치과 선생님이 얼마나 영어를 잘하시는지 여기가 한국 맞는 거죠? 마치 코리아타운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었습니다. 에밀리는 이제 살았다는 듯이 웃으니 저도 안심이 되었습니다. 나오면서 계산을 하려는데 저는 다시 한번 놀라고 말았습니다. 치과에 예약도 없이 바로 와서 치료까지 받았는데 너무도 터무니없는 금액을 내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를 놀리는 거 아니냐며 제대로 계산한 것이 맞냐고 한 번 더 확인했죠. 그런데 이 금액이 맞다는 거예요. 사실 여행자이기 때문에 한국 의료보험이 안 되어서 이 금액이지 원래는 이 금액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거예요. 너무도 놀랐습니다. 한국 의료보험이 이렇게나 발달해 있다는 사실은 전혀 몰랐거든요. 총기도 없이 안전하고 의료보험 잘 되어서 병원비도 저렴하고 전 세계 최고의 치안으로 밤에도 안전한 나라는 전 세계 한국이 유일합니다. 가는 곳마다 깨끗하고 사람들 친절한 나라 세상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미국에 돌아가서도 계속 한국에 갔을 때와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미국에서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불편이나 불안감을 느끼면서 살고 싶지 않다고요. 그래서 저는 아내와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이가 성장할 동안 한국에서 사는 것에 대해서요. 아내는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실 한국 여행 갔을 때 너무도 강한 끌림을 느꼈다는 거예요. 원래 거기 있었던 것처럼 편했대요. 저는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이 당장 한국 대학에 자리가 있는지 알아봤어요. 조만간 저희 가족은 한국으로 갑니다. 그래서 한국 분들에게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뜨거운 감정을 느끼셨다는 아내분의 기분에 너무 공감이 되는 사연이었습니다. 한국에 오셔서도 다시 사연 보내주시길 기대할게요.
오늘 사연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